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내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재정 집사님, 노홍란 집사님, 조사라 권사님, 노혜란 권사님, 김정순 권사님, 정수님 전도사님, 노성애 성도님 11조 드리셨습니다. 1000번째 감사 예물, 이 모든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문창 권사님, 이문래 집사님 감사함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윤주 집사님 딸 장례신방 감사, 우리 이문래 집사님 감사함 드렸습니다. 김진한 장로님 감사헌금, 정수님 전도사님 감사헌금, 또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베네셀 하나님 찬양합니다. 강정혜 사모님 생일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우리 이재인 우리 학생 생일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최기전 집사님, 노홍란 집사님, 재범진, 재성진, 재서영, 조사라 권사님, 그리고 김사무엘 청년, 문수정 집사님, 최영래 권사님, 우리 김은별 학생, 김진한 장로님, 김은혜 청년, 김충 장로님, 방옥자 권사님, 정목승 권사님, 박성민 집사님, 우리 건축 예물 드렸습니다. 이경호 집사님, 정수민 전사님 성교 예물, 그리고 제가 전도 예물, 중고등부 또 주일 성수 예물 드렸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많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얼마나 우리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진실되게 믿고 섬기는 것을 기뻐하시고 원하시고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 보이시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정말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저희들의 믿음이 너무나 나약하고 부족합니다. 온전치 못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그런 믿음을 더욱더 강하게 해주시옵소서. 더욱더 살아있는 믿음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진실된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시간도 하나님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리기 위해서 10의 1조를 드렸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감사의 조건에 따라서 감사예물을 드렸습니다. 또한 하나님 이 땅에 태어날 수 있도록 해주셨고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도록 해주신 것에 대해서 아버지 생일을 맞이해서 생일 감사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 생일을 맞이한 우리 강경의 사모님과 우리 이재린 우리 학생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여기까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올 수 있도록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보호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장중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이 험악한 인생의 삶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손길이 늘 함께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성전 건축 예물을 드렸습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또 아버지 선교 예물을 드리고 또 주일 성수 예물을 드리고 또 각종 예물들을 드렸사오니 이 모든 예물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상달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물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늘나라의 아버지 보물 창고에 쌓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하나님 귀하게 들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귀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이 시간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이문내 집사님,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따님을 아버지 하나님 먼저 아버지 천국에 보내게 되어져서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귀하게 아버지 하나님 감사 예물도 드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를 소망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그 슬픈 마음을 아버지 잘 이겨나갈 수 있게끔 아버지 하나님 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이문혜 집사님 마음을 하나님께서 이루하여 주시옵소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문혜 집사님 천국에 들어가신 우리 아버지 막내 따님을 아버지 바라보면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막내 따님이 이 땅에 다시 오지 못하지만 이제 이문혜 집사님이나 저희들이 그 천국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함께 살 수 있는 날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이 힘들고 고통스러운 부분을 잘 헤쳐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길 원합니다. 우리 이문혜 집사님 건강을 붙잡으시고 강건함으로 돌입혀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영혼이 잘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육신적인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강건함으로 돌입혀 주시고 아픈 부분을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건강하게 하나님 오라실 때까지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하시는 일들이 주님 안에서 잘 풀려지길 원합니다. 너무나도 아버지 하나님 살아가기 힘들고 어려운 세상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셔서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선하신 은혜의 손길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소원한 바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문제가 해결함을 얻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이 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 찬송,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교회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교회 소식, 우리 계속해서 이렇게 비대면 예배를 드릴 수밖에 드리고 있습니다. 하속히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우리 물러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이 어려운 이 상황들을 우리가 잘 헤쳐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예배드리지 못하신 분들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헌금을 드리기 원한다면 우리 교회 예금 통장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렇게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보 하나 주시죠. 주보 가지고 오셨네요. 예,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찬양 반주를 하고 있는 우리 노성은 우리 양이 10월 10일 날 토요일 오전 12시에 을왕전에 있는 CTS 기독교 TV 2층 베라카 채플 웨딩 단독홀에서 결혼식을 거행합니다. 여러분 축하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지금은 너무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이제 상당히 결혼식 하는데도 제약이 있어가지고 이제 식사를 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시는 분들은 식사를 하지 못하고 그 대신 이제 떡을 이렇게 간단하게 요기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떡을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좀 요기를 이렇게 해소하고 그다음에 답례품을 대신 드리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식사도 못 하는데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막 쫄쫄 굶으시는 또 그런 부분들이 생겨 나시지 않길 그런 원하는 그런 마음에서 이렇게 결혼식장에 이렇게 참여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제 우리 신랑 신부가 이제 결혼식 끝나고 또 우리 교회에 이제 또 이렇게 참석을 하게 되니까 교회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축하를 해주셨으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또 한번 가봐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은 이제 우리 전도사님이나 저한테 미리 이렇게 신청을 좀 해주시면 이제 한 몇 분 정도 되시는가 해가지고 우리 차를 이렇게 탈 수 있게끔 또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한번 나는 끝까지 한번 가서 어떻게 결혼식 하는가. 사실 결혼식 주례가 제가 합니다. 신부 아버지인데 우리 신부가 저기 아버지가 주례해 주는 게 평생 이렇게 뜻깊게 그렇게 생각되겠다 해서 저한테 부탁하는 바람에 제가 그냥 주례를 또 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는데 어쨌든 간에 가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이제 차량으로 이렇게 가실 수 있도록 하는데 가급적이면 힘들게 오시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문혜 집사님, 제가 기도 시간에도 기도드렸지만 우리 지난주 우리 막내 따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늘나라 천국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우리 젊으신 그런 연세에 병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제 어린 초등학교 아들 하나가 있는데 그 어린 아들 하나 놓고 이렇게 천국에 지금 가시게 됐는데 너무나도 우리 이문혜 집사님이나 저희들은 너무나도 마음 안타깝게 생각하고 마음 아프게 여겨지게 되지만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예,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없는데 이제 우리는 어쨌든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이문혜 집사님 막내 따님을 천국에서 편안하게 안식을 누리도록 해주셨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굳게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고, 그리고 이 땅에 남아있는 우리 사위분과 또 우리 어린 자녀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특별히 이문혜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이 슬픔을 잘 이겨나가고 믿음으로 이겨나가고 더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우리 이문혜 집사님 따뜻하게 위로해 주시고요. 또 우리 집사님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돌아오는 주일이 추석 명절이 되는데 연휴가 되죠. 추석 명절 여러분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우리가 돌아오는 주일 연휴일지라도 주일날 예배 그대로 드린다는 거 알고 우리 예배에 참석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우리 다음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힘있게 어떤 어려움도 이겨나가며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이 다 되시길 바라고요. 우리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셔서 우리 구호제창하시겠습니다. 솔빛제일교회는 하나님의 교회, 우리 교회, 내 교회이다. 자, 우리 시작. 솔빛제일교회는 하나님의 교회, 우리 교회, 내 교회이다. 찬송가 54장 찬송 부르고 한인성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함으로 예배 마치시겠습니다.
주여 복을 구하오니 편히 가게 하시고 사람마다 주내로 이기도록 하시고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항상 인도하소서. 주의 복된 말씀 듣고 무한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주의 성도 열매 맺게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항상 계시옵소서. 아멘.
한인성 목사님 나오셔서 축복하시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한 가지 중요한 광고가 빠뜨렸습니다. 우리 특별 새벽기도회와 월삭 새벽기도회가 이제 다음 주간서부터 있는데 영상으로 한다는 거 영상으로 여러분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억하시고 특별 새벽기도와 월삭 새벽기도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한인성 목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다시 오마 약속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아바 아버지를 내주로 섬기며 충성을 다짐하는 우리 솔빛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와 해외에 나가 공부하는 자녀들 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생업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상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다음 한 주간 동안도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한 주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